내려오는 손흥민의 움직임에 노리치 중앙 미드필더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그리고 그때 토트넘의 중미들에게 어떤 식으로 공간이 열리는지를 포인트로 잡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축구보는 기자입니다. 토트넘의 리그 마지막 경기로 노리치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기면 챔스 진출이 확정된다는 점에서 많은 관심을 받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경기에서 주목할 포인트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먼저 노리치의 예상 라인업과 포메이션을 보죠. 저는 노리치가 이번 경기에서 3백을 쓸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다만 노리치의 최근 경기들을 보신 분들께서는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노리치는 기본적으로 3백을 많이 쓴 팀이 아닙니다. 4-1-4-1, 4-2-3-1 여러 형태를 쓰고 있긴 하지만 사실 대부분 4백을 썼죠. 가장 최근에 한 울버햄튼전 딱 이 경기 하나만 빼고 모조리 4백을 썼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이미 강등이 확정된 노리치가 자신들에게 가장 익숙한 4백이 아니라 3백을 들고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중에서 울버햄튼만이 3백을 쓰는 팀이었거든요. 즉 노리치가 직전 경기인 울버햄튼전에서 3백을 쓴 이유는 상대인 울버햄튼이 3백으로 나올 것이란 게 뻔히 예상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만나게 될 상대인 토트넘도 마찬가지죠. 콘테 감독이 갑자기 4백으로 바꿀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노리치가 3백으로 나올 거라고 보는데요. 저번 경기에서도 익숙하지 않았겠지만 그럼에도 울버햄튼의 공격을 꽤 효과적으로 막았고 결과도 원정 경기에서 1대1 노리치 입장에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얘들이 어떤 방식으로 수비했는지를 봐야겠죠? 노리치는 두 명의 공미로 소개되고 있지만 이 둘의 움직임이 약간 달랐어요. 왼쪽에 있는 멜루는 한 칸 내려가고 오른쪽에 있는 도월은 한 칸 올라가는데요. 여기에 양 윙백들이 모조리 내려가면서 최종적으로 5-3-2 형태를 만듭니다. 3백을 쓰는 팀에게 5-3-2 형태로 대항하는 이 그림, 지난 리뷰들을 보신 분들께서는 많이 익숙한 그림일 것 같아요. 간단하게만 이 형태에서 나타난 수비 방식을 보자면 토트넘이나 울버햄튼이나 모두 기본적으로 중앙 미드필더를 둘밖에 두고 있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투톱과 3미들로 감싸버리니까 여길 통해 전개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이때 3백을 쓰는 팀들이 자주 보이는 파훼법 중 하나는 이 좌우측 센터백을 직접 전진시키는 겁니다. 상대는 최전방에 투톱만 두고 있는 데다가 기본적으로 중앙 미드필더를 잡고 있으니까 이런 센터백 전진에는 기민하게 대응하기가 힘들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좌우측 중앙 미드필더들 얘네가 튀어나가서 이 센터백 전진을 방해한다. 하나가 튀어나가도 둘이 남기 때문에 토트넘 중미들을 잡기엔 충분하죠. 토트넘이 상대했던 브라이튼, 브렌트포드, 번리 죄다 이 컨셉을 들고 나왔고 울버햄튼전에서 노리치 시티 또한 이 컨셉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만큼 이게 현재 토트넘이나 울버햄튼이 쓰고 있는 3백 형태를 막기가 효과적으로 보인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실제 경기에서 나타난 모습을 보면 이랬어요. 지금은 우측 센터백인 볼리가 볼을 잡고 직접 전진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좌측 중미 자리에 있던 멜루가 튀어나와서 얘가 더 앞으로 오지 못하게 막고 있어요.
중앙은 여전히 막혀있고 다른 자리에 있는 선수들에게 넘기기도 힘든 그림입니다. 이번엔 반대편이에요. 좌측 센터백인 토티가 볼을 잡고 직접 전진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번엔 우측 중미인 길모어가 방해하러 튀어나왔죠. 마찬가지로 딱히 줄 데가 마땅치 않았어요. 승리가 필요한 토트넘에게 이런 식으로 전개가 막힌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압박감으로 다가올 겁니다. 다만 그래도 토트넘에게 희망적인 건 이런 식의 컨셉을 이미 수차례 상대하면서 나름대로 괜찮은 해결책을 찾아가고 있는 중이란 거예요. 똑같은 컨셉으로 나왔던 번리전, 여기에서의 핵심으로 저는 손흥민의 움직임을 꼽았습니다. 본래라면 우중미가 데이비스를 붙잡으러 갈 때 수미가 벤탄쿠르 쪽을 잡아주고 있어야 했어요. 하지만 손흥민이 내려오니까 벤탄쿠르 쪽이 아닌 이쪽 수비를 우선했습니다. 덕분에 벤탄쿠르에게 어마어마한 공간이 생겼고 여길 통해서 토트넘은 전개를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이건 손흥민이 센터백 하나 붙여놓는다고 막을 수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발생된 현상이다. 이것이 이때 리뷰의 핵심이었는데요. 노리치전도 결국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컨셉으로 나온다면 같은 문제에 빠지게 되겠죠. 게다가 노리치에서 이 우중미 역할을 맡고 있던 길모어는 토트넘전에선 나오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마 쇠렌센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이 시점에서 갑자기 변화가 있다는 점은 노리치에게 악재예요. 이 점은 데이비스까지 적극적으로 전진시키면서 왼쪽을 공략하는 토트넘에게 어쩌면 먹잇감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경기를 보실 때에는 토트넘이 좌측에서 볼을 전개하고 있을 때 내려오는 손흥민의 움직임에 노리치 중앙 미드필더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그리고 그때 토트넘의 중미들에게 어떤 식으로 공간이 열리는지를 포인트로 잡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게 토트넘 공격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노리치가 수비할 때는 모습이 5-3-2처럼 바뀐다고 말씀드렸죠? 공격할 때에는 변화가 더 큽니다. 아예 3백이 아니라 4백처럼 바뀌는데요. 먼저 우측 센터백인 바이람이 아예 넓게 벌려서 풀백 위치로 가고 대신에 윙백인 아론스가 거의 윙어처럼 올라가는 식입니다. 반대편 윙백인 얀눌리스가 한 칸 내려가는 것과 비교가 되죠. 둘째로 좌측 공미로 소개된 멜루, 얘는 아까 수비 시에도 중미처럼 위치했다고 했는데 공격 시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얘가 한 칸 내려오면서 노리치는 노르먼을 수비형 미드필더로 둔 3미들 형태를 취하는데요. 그리고 그 앞에는 우측 공미로 소개된 도얼이 자리하는 형태입니다. 근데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딱 봐도 뭔가 밸런스가 맞질 않죠? 우측은 아론스가 와서 맡아주니까 괜찮은데 좌측은 딱히 담당해줄 선수가 없어요. 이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리치가 우측은 한 칸씩 올리는 반면 좌측은 한 칸씩 내려서는 식의 컨셉을 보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여길 그냥 냅둘 수는 없는 일이겠죠? 그래서 이건 원톱인 푸키가 적절하게 움직이면서 채워주도록 만들었어요. 그 아래에서 도월은 아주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푸키에게 공을 배급하거나 상대 수비를 자기 쪽으로 끌어당겨서 푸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거나 그런 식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술 컨셉만 보면 마치 노리치가 우측 위주로 공격할 것 같지만 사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좌측이에요.
푸키는 노리치에서 가장 위협적인 공격수입니다. 리그에서 11골 3어시를 기록했고 월드컵 예선에서도 8경기 6골 1어시를 기록한 선수예요. 토트넘에게 악재는 이 위치에 로메로가 뛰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경기처럼 산체스가 나오게 될 텐데 발도 빠르고 무엇보다 비워지는 공간을 아주 똑똑하게 침투할 줄 아는 이 선수의 움직임을 순간적으로 산체스가 놓칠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커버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다이어도 사실 순간적인 속도가 그렇게 뛰어난 편이라고 보긴 어렵죠. 특히 도얼의 움직임 때문에 끌려 나가기라도 한다면 더욱 그럴 거예요. 그래서 토트넘의 수비 상황에서 주목할 포인트는 여기라고 봅니다. 산체스와 다이어 사이 혹은 산체스와 에메르송 사이 공간으로 침투하는 푸키를 과연 산체스나 다이어가 잘 막아줄 수 있느냐. 아마 토트넘이 수비하는 상황이 그리 많진 않겠지만 역습을 당하는 상황에선 아주 높은 확률로 푸키에게 볼이 투입될 것이고 이때 푸키를 얼마나 방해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도 토트넘 입장에선 다행스럽게도 푸키가 기회가 올 때마다 이걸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준은 아니란 거예요. 하지만 가끔씩 예상외의 드리블이나 슈팅을 보이기도 하는 만큼 방심해서는 안 될 거라 봅니다. 지난 울버햄튼전에서도 기회를 여러 차례 날리다가 갑자기 중앙으로 쑥 하고 들어오더니 한 골을 넣었거든요. 덕분에 이후 1실점을 하긴 했지만 무승부를 거둘 수 있었어요. 총체적으로 봤을 때 이번 노리치전 분명 토트넘이 훨씬 전력적으로 강하고 동기부여도 확실한 편이지만 생각만큼 아주 쉽게 진행될 것 같진 않아요. 선제골이 무엇보다 중요하겠고 그것도 가급적 빠른 시간 안에 터뜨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력으로 챔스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 된 만큼 마지막 경기를 좋은 경기력과 결과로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